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밤사이 식지 않은 더위에 서울은 이십사 일째 열대야가 이어지며 연속 일수 기준 역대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어제 서울 낮 기온이 오 년 만에 최고를 기록한 가운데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역이 삼십오 도 안팎에 이르는 말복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최근 급속한 증가세를 보이는 코로나십구 유행이 이달 말 최고조에 이를 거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격리 의무가 없는 데다 개학 시기도 겹쳐 확산세가 커질 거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세계의 단층을 품고 있는 거대한 난카이 해곡 끝부분에서 최근 규모 칠 점 일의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대지진의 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됐는데 실제로 난카이 해곡에서 대지진이 일어나면 우리나라 제주도와 남해안에도 큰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두개골 절개 없이도 뇌에 전극을 넣어 뇌 질환을 진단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형상기억 물질을 이용해 뇌 안에서 스스로 펼쳐지는 방식인데다 체내에서 서서히 녹아 전극 제거 수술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사일 사이언스 투데이입니다. 밤사이 서울 열대야 일수가 이십사 일로 늘어나면서 서울의 열대야 연속 일수 기록이 역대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기상청이 십일 중기 예보에서 앞으로 일주일 이상 열대야와 삼십삼 도 안팎의 폭염이 지속할 것으로 예보해 열대야 연속 일수 일 위 기록이 경신될 가능성도 큽니다. 서울 열대야 연속 일수 일 위 기록은 이천십팔 년 여름 이십육 일입니다. 어제는 서울 낮 기온이 올여름 최고 기온인 삼십칠 도 가까이 치솟았고 팔월 기준 오 년 만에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말복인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서울과 대전의 한낮 기온은 삼십오 도, 광주는 삼십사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광복절 징검다리 연휴 동안에도 열대야와 폭염이 이어지는 가운데 곳곳에 소나기가 자주 내리겠고 제주도에는 모레까지 최고 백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삼십오 도를 웃도는 폭염에 바다 수온까지 오르면서 양식장에서도 물고기 수십만 마리가 떼죽음 당하고 있습니다. 올 들어 열사병 등 온열 질환자도 역대 두 번째로 많은 이천사백 명을 넘어서면서 사망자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김기수 기자입니다.
양식장 물 위에 물고기가 배를 보인 채 둥둥 떠 있습니다. 작업자들이 죽은 물고기를 건져 고무통에 담습니다. 반나절에 건져낸 양만 스물두 통 이만 마리에 이릅니다. 수온이 삼십 도에 육박하면서 최고 이십칠 도까지 견딜 수 있는 우럭이 집단 폐사한 겁니다. 폐사한 우럭을 건져낸 겁니다. 가까이 가보면 코를 찌를 정도로 악취가 진동합니다.
지난 일주일 새 폐사한 양만 오십오만 마리. 수온이 이십팔 도가 넘는 고수온 경보가 열흘 넘게 이어지면서 피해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이 삼십 도 고수온이 삼, 사일만 더 진행이 된다면은 전량 백 퍼센트 폐사로 좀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많은 노력과 자본과 이 돈이란 그 투입된 그 사료값이라든가 모든 자본을 먹고 지금 다 죽는 겁니다.
전국에서 확인된 양식장 피해만 구십만 마리에 육박합니다. 어민들이 차단막을 설치하고 산소 발생기까지 동원하고 있지만 피해 규모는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폭염은 가축에게도 견디기 힘든 고통입니다. 전국에서 집계된 가축 폐사 수만 칠십만 마리로 오리나 닭 등 더위에 취약한 가금류의 피해가 가장 큽니다. 온열 질환에 따른 사망 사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충북 제천에선 오십 대 남성이 집 앞 도로에 쓰러진 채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저희 사람이 쓰러졌다 얘기 신고가 들어와서 출동했고 갔는데 풀밭에 환자분 쓰러져 계셨고요. 반혼수 상태인 상태에서 혈압이 낮아서.
올해 전국 온열 질환자는 이미 역대 두 번째 규모로 늘었고 이 가운데 사망자는 이십 명을 넘어섰습니다. 와이티엔 김기수입니다.
폭염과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는 가운데 어제 최대 전력 수요가 역대 최고 기록을 경신했지만 오늘은 광복절을 앞두고 안정세를 찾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전력거래소는 오늘 최대 전력 수요가 구십삼 점 사 기가와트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때 공급 예비력은 팔 점 육 기가와트, 예비율은 구 점 이 퍼센트로 예상됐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광복절 징검다리 연휴를 앞두고 휴가를 떠나는 사람이 늘면서 산업용 전기 수요 등이 일부 감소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앞서 어제 오후 여섯 시 기준 최대 전력 수요가 구십사 점 육 기가와트를 기록해 일 년 칠 개월여 만에 역대 최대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한 주에 두 자릿수까지 떨어졌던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가 구백 명에 육박할 정도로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격리 의무가 없어진 상황이라 직장인 대부분이 코로나십구에 걸려도 출근하고 학교들도 속속 개학하고 있어 확산세가 가속화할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주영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무서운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달 초 일주일에 아흔한 명이었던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는 한 달 사이 팔백육십일 명으로 열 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팔월 이후 코로나십구 위기 단계가 낮아졌고 확진자 격리 의무는 없어진 상태.
그 사급 전환 시에도 오 일 권고, 어, 오 일 격리 권고는 유지가 될 예정이고요. 앞으로는 이제 그 전수 보고가 아닌 이제 표본 감시로 넘어가면서, 어, 특히 고위험군 보호에 이제 집중한다.
그나마 공공기관과 공기업들은 코로나십구에 걸린 직원에게 개인 병가 등을 활용해 쉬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기업들은 격리 의무가 없는 만큼 별도 휴가를 내지 않는 한 근무를 해야 합니다. 그나마 대기업의 경우 가능하다면 재택근무를 권하는 곳이 많지만 중소기업은 가뜩이나 휴가철이라 일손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마스크를 착용한 채 일하도록 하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가운데 초중고등학교의 경우 이르면 이번 주부터 여름방학이 끝나고 개학하는 경우가 많아 비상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 시 학교를 나오지 않아도 출석이 인정됐던 가이드라인이 사라졌다 보니 이제는 코로나에 걸려도 의사 소견을 보고 학교장이 결정하게 됩니다. 출석을 위해 학교에 나오는 확진 학생이 많아지는 만큼 감염도 확산할 수밖에 없는 셈입니다.
모든 호흡기 감염병은 어, 계절적 영향도 있고 사람의 행동 변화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여름철 유행 이런 것이 일어날 수 있는데 방학이 끝난다, 사람들이 음. 다시 모인다 이런 음. 것이 영향을 미칠 수 있고.
하지만 보건당국은 아직 감염병 위기 단계를 올리거나 방역 지침을 강화할 상황은 아니라고 보고 개인 방역 지침 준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김주영입니다.
일본 도호쿠 지방을 관통한 오 호 태풍은 기록적인 비를 뿌리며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여기다 칠 호 태풍도 접근하고 있어 비상이 걸렸습니다. 도쿄에서 김세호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강물이 가드레일을 넘어 도로까지 넘쳐 흐릅니다. 마을 도로도 물에 잠겨 차가 다닐 수 없습니다. 불어난 물살에 집이 잠기고 붕괴 위험까지 커지자 주민들은 대피를 서두릅니다.
自宅がその土砂災害の危険区域だったためね、あの早めに避難しようと思って来ました。はい。
あんまりそんなひどいのが来ると思わないで簡単に考えてました。
오 호 태풍 마리아가 도호쿠 지역을 휩쓸면서 이와테현 일부 지역은 이틀 동안 사백팔십일 밀리미터의 비가 쏟아졌습니다. 평년 팔월 한 달 강수량의 이 점 육 배에 달하는 양입니다. 상점들은 영업시간을 조정하며 피해를 줄이려 안간힘을 씁니다.
従業員の、あの安全も確保しまして、えーと、さんじの営業、あの開始ということで。
항공편도 대거 취소돼 승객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마리아는 열대성 저기압으로 바뀌었지만 대기가 불안정해 여전히 많은 비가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 호 태풍의 여파가 채 끝나기도 전에 이번에는 칠 호 태풍이 일본을 향하고 있습니다. 칠 호 태풍 암필은 북상하는 과정에서 세력을 키우며 십육 일 오후 무렵 간토 지방에 도달해 많은 비를 뿌릴 것으로 보입니다. 연이어 몰아치는 태풍에 취약 지역과 노약자를 위한 대비책 마련에도 비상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도쿄에서 와이티엔 김세호입니다.
일본 난카이 해구에서 대지진이 나면 우리나라 제주도와 남해안에는 해일과 함께 심각한 흔들림 피해가 발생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어 한반도 지각에 강한 스트레스가 가해져 이천십육 년에 경주 지진보다 강한 지진이 빈발할 수도 있습니다. 정혜윤 기자입니다.
일본이 난카이 해곡 지진 임시정보라는 이름으로 대지진 주의보를 내린 것은 그만큼 상황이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필리핀판이 일본판 밑으로 파고들며 형성된 구백 킬로미터 길이의 거대 난카이 해곡은 세 개의 거대 단층을 품고 있습니다. 백에서 백오십 년 규모 팔 급의 강진이 발생했는데 최근 이렇다 할 지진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난카이 해곡의 끝부분인 미야자키현 해역에서 규모 칠 점 일의 지진이 일어나자 이 지진이 대지진을 일으키는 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된 겁니다.
초대형 지진이라고 하는 난카이 해곡 지역 전체를 쪼개는 지진이 발생할 확률이 영 점 오 퍼센트라는 얘기입니다. 이건 상당히 큰 수치거든요.
과거에도 세 개의 단층대가 동시에 쪼개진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천칠백칠 년 규모 팔 점 육의 호에이 대지진입니다. 이 대지진은 우리나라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줬습니다. 과거 기록을 보면 제주도와 남해안 일부 지역에 지진 해일과 여러 곳에서 지진이 동시에 발생했습니다. 이 시기가 호에이 지진과 비슷해 대지진의 여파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삼라지에 보면은 천칠백칠 년, 어, 시월 이십구일부터 십일월 사일까지의 기록이 있는데 구체적인 건 아니지만은, 어, 비정상적인 그 파도가 지금 제주도를 덮쳤다 그런 기록이 있는 것을.
여기에 동일본 대지진 여파로 오 년 뒤인 이천십육 년 규모 오 점 팔의 경주 지진이 일어났던 것처럼 또 다른 강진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제주도와 남해안의 해일에 이은 진도 오 정도의 강한 흔들림, 이어 그동안 지진이 뜸했던 지역을 예고 없이 강타할 수 있는 강진까지. 난카이 대지진은 일본뿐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직간접적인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YTN 정혜윤입니다.
화성 지각 깊숙한 곳에 지하수가 수증기나 얼음이 아닌 액체 상태로 존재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물에 생명체가 존재할지 주목됩니다. 장하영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화성에 도착한 나사의 인사이트호. 임무는 화성 내부를 살펴 인간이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인지 가늠하는 거였습니다. 재작년 은퇴할 때까지 사 년 동안 모은 지진파 데이터를 분석했더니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삼십억 년 전 화성에 존재했지만 지금은 사라진 것처럼 보였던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There is uh, uh, large amounts of uh, liquid water um, in the subsurface of the planet itself.
물은 화성 표면 아래 십일 킬로미터 지점, 중간 지각에 있는 거로 파악되는데 그 양이 화성 전체를 일 점 육 킬로미터 깊이로 덮을 수 있을 정도라고 연구팀은 추산했습니다.
지금까지 화성의 수증기나 얼음의 형태로 물이 발견된 적은 있지만 액체 상태의 물이 이렇게 많이 포착된 건 처음입니다.
We know that water is a key ingredient for life as we know it. And um, it means that it's potentially habitable um, in the mid-crust of Mars.
하지만 생명체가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이 지하수가 너무 지각 깊숙이 있기 때문에 구멍을 뚫고 도달하기는 당분간 어려울 걸로 보입니다. 앞서 인사이트는 목표치인 오 미터 굴착도 실패한 바 있습니다. YTN 장하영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간편하게 주사기로 뇌에 전극을 넣어 뇌 질환을 진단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기존의 경우 전극을 심기 위해선 환자 두개골을 절제해야 했는데 이 같은 불편함을 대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성규 기자입니다.
실험용으로 만든 두개골과 뇌 모형입니다. 인공뇌에 주사기로 응축한 상태의 전자소자를 밀어넣습니다. 그러자 전자소자가 뇌 속에서 마치 텐트가 펼쳐지듯 자연스럽게 전개됩니다. 전자소자가 뇌 안에서 스스로 펼쳐지는 것은 형상기억 물질을 이용했기 때문입니다. 이 물질은 뇌 안에서 체온에 반응해 그물 모양으로 변한 뒤 뇌 전체를 덮습니다. 그물 모양의 전자텐트에는 전극 서른두 개가 촘촘히 박혀 있어 뇌 질환에서 발생하는 전기 신호를 정교하게 측정할 수 있다고 연구진은 설명했습니다. 기존의 경우 뇌전증의 발병 부위를 찾기 위해선 손바닥 크기 정도인 지름 오 센티미터 이상의 두개골을 절개하고 전극을 심어야 했습니다.
두개골 제거 과정에서 뇌출혈이라던가 뇌감염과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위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저희의 전자텐트 기술 같은 경우에는 어, 약 오 밀리미터 이하의 작은 두개골 구멍만 뚫어서도 전극을 삽입할 수 있기 때문에.
연구진은 개발한 전자텐트에 체내에서 녹아 없어지는 소재를 적용해 기존처럼 심은 전극을 제거하는 추가 수술 과정도 필요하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동물 실험에서 삽입한 전자텐트로 이 주간 뇌파 신호를 측정하는 데 성공했으며 이 주 후에는 체내에서 전자텐트가 녹아 없어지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연구진은 개발한 전자텐트에 자극용 전극이나 약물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발전시켜 질병 치료에도 응용할 계획입니다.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
대기업이나 공공기관 등이 협력기관과 하나가 돼 동반 성장하는 우수 사례 다섯 건이 올해 윈윈 아너스로 선정됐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어제 이천이십사 년 일 차 윈윈 아너스 행사를 열고 우수 사례로 선정된 대기업과 공공기관, 협력기업에게 기념패를 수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윈윈 아너스는 대기업과 공공기관 등이 일방적으로 진행하는 상생활동에서 나아가 협력기업과 원팀으로 서로 이익을 얻는 동반성장 활동을 한 경우에 대해 중기부가 선정합니다. 이번에는 한국조폐공사와 광명잉크제조, 한국수자원공사와 에코피스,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과 하우메디큐어, 메디케어, 한국동서발전과 이피아이티, 코코넛 사일로와 현대자동차 등 다섯 건이 뽑혔습니다. 선정된 기업과 기관에는 동반성장 평가 우대, 출입국 우대 카드 발급, 기념패 수여 등의 혜택이 주어집니다. 인천 청라 지하주차장 화재 발생 십이 일 만에 벤츠가 배터리 제조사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불이 난 이큐이 차량에 장착된 중국 파라시스 제품은 모두 다섯 개 차종에 쓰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제부터 이틀 연속 대책회의를 연 정부는 모든 전기차가 배터리 정보를 공개하도록 권고하기로 했습니다. 오동건 기자입니다.
벤츠코리아가 오늘부터 전국 칠십오 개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전기차 무상 점검을 시행합니다. 앞서 지난 일 일 발생한 인천 청라 아파트 지하주차장 화재로 차주들의 불안감이 커지자 내린 조치입니다. 벤츠코리아 측은 당국 조사에 협력해 정확한 사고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근본 원인을 파악해 후속 조치가 취해질 수 있게 최선을 다해 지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고 차량에 중국산 파라시스 배터리가 탑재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며 배터리 제조사 공개 요구도 거세졌습니다. 벤츠는 영업 기밀이라는 기존 입장을 바꾸고 홈페이지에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벤츠 전기차 열여섯 개 차종 가운데 이큐이 삼백오십 플러스 등 다섯 개 차종에는 파라시스 배터리가 탑재됐습니다. 마이바흐 이큐에스 육팔공 에스유브이 등 여덟 개 차종엔 중국 씨에이티엘 배터리를 썼습니다. 특히 사고 차량인 이큐이 시리즈는 대부분 파라시스 배터리가 사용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대차와 기아는 지난주부터 전국 서비스 거점에서 전기차 무상 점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현대차와 기아, 제네시스 등 전기차 모든 차종으로 고객센터를 통해 예약하면 됩니다. 정부는 이틀 연속 관계부처 회의를 열고 모든 제작사가 전기차 배터리 정보를 공개하도록 권고하기로 했습니다. 와이티엔 오동건입니다.
현업에 복귀한 삼성전자 노조가 이번 주 광복절 징검다리 연휴 동안 다시 한번 파업에 돌입합니다. 전국 삼성전자 노동조합은 어제 조합원, 조합원들에게 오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나흘 동안 파업에 돌입한다며 근무 형태별 파업 지침을 내렸습니다. 전삼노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이 기간 파업에 돌입하면 사무직 직원들이 생산 라인으로 지원을 나올 수 없다며 짧은 기간 사측에 데미지를 줄 수 있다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앞서 전삼노는 총파업에 돌입한 지 이십오 일 만에 현업에 복귀하면서 게릴라식 파업 등을 예고한 바 있습니다.
카카오페이가 가입자 사천만 명의 신용정보를 동의 없이 알리페이에 넘겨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신용정보법 위반으로 보고 제재를 검토하고 있는데 카카오페이는 위법 사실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이형원 기자입니다.
카카오페이가 가입자 신용정보를 넘긴 곳은 중국 최대 핀테크 기업인 앤트그룹 계열사 알리페이입니다. 애플 앱스토어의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고객 데이터를 재가공해야 하는데 이 업무를 알리페이에 맡긴 겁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고객 동의를 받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대상자는 해외 결제를 이용하지 않는 고객까지 무려 사천만 명이 넘습니다. 최근 육 년 동안 카카오 아이디와 휴대전화 번호, 카카오페이 거래 내역 등 오백사십이억 건이 무단으로 넘어갔습니다. 꼭 필요하지 않은 정보를 알리페이에 제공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카카오페이는 불법은 없었다며 반박했습니다. 결제를 위해 꼭 필요한 정보가 이전된 것으로 업무 위탁 방식을 따른 만큼 사용자 동의가 없어도 된다는 해명입니다. 특히 개인정보를 철저히 암호화해 사용자를 특정할 수 없도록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금융감독원은 위탁 계약을 맺은 사실이 확인되지 않았고 암호화도 제대로 되지 않아 개인 식별이 가능해 고객 동의가 필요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신용정보법 위반입니다. 익명정보가 돼야지만 동의가 불필요한 거고요. 암호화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럴 경우는 가명정보인데 그러니까 동의를 받아야 되는 거 맞고요.
이렇게 금감원이 신용정보법을 위반했다며 제재를 검토하고 나서자 카카오페이 주가는 오 퍼센트 넘게 급락했습니다. 와이티엔 이영훈입니다.
대규모 정산지연 사태를 촉발한 티몬 위메프가 자율적인 해결책을 찾기 위해 채권자들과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티메프 측은 사업을 정상화하고 소액 채권자들에게 우선 변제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그러나 채권자들 의견이 모이지 않으면서 추가 논의가 불가피해졌습니다. 김대근 기자입니다.
대규모 정산 지연 사태를 일으킨 티몬 위메프와 채권자들이 법원에 모였습니다. 본격 회생 절차에 돌입하기 전 자율적으로 해결책을 찾아보기 위해서입니다. 회생 절차 협의회에서 티메프 측은 하루 전 제출한 자구안을 제시하며 채권자들을 설득했습니다. 자구안에는 정산 시스템 개편과 인력 구조조정 등을 통해 사업을 정상화하고 소액 채권자들에게 우선 변제하겠다는 계획이 담겼습니다. 또 관계회사 등 특수관계자들에 대한 채무는 주식으로 바꾼 뒤 소각해 없앤다는 구상도 포함됐습니다.
판매자들의 미정산 대금에 대해서는 분할 변제하는 방안과 채무 일부를 채권으로 지급해 변제하고 일부는 주식으로 전환해주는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백 퍼센트 변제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렇게 오늘 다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나 채권자들이 소익 변제 방안 등에 대해 서로 다른 의견을 내면서 추가 논의가 불가피해졌습니다. 생업에 큰 타격을 받은 판매업체 측은 인수합병 등 장기 구상보다는 최대한 현실적으로 이행할 수 있는 계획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미래적인 시점에 말도 안 되는 그런 계획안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가 몇 개월 안에 지금 진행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현실적인 대안이 있는가.
피해 규모가 상당하고 채권자 유형도 다양해 의견을 모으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 가운데 서울회생법원은 오는 삼십 일 오후 세 시 다시 한번 협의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와이티엔 김대근입니다.
구글이 스마트폰에 친구처럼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한 음성 인공지능 에이아이 비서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구글은 미 캘리포니아주 마운틴뷰 본사에서 신제품 공개 행사를 열고 자사의 최신 스마트폰 픽셀 나인 시리즈와 함께 여기 탑재될 에이아이 모델 제미나이의 새 기능을 공개했습니다. 구글은 그동안 새로운 스마트폰을 시월에 공개해왔지만 올해는 두 달 빨라져 다음 달로 예정된 애플 아이폰 십육에 앞서 시장에 나오게 됐습니다. 미 경제매체 씨엔비씨 방송은 구글의 제미나이 에이아이 비서 도입은 애플보다 먼저 에이아이를 탑재하겠다는 구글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구글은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는 음성 에이아이 비서 제미나이 라이브를 선보이고 이날부터 픽셀폰 등 안드로이드 폰에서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코로나십구 팬데믹 당시 아프면 쉬는 문화가 자리 잡아야 한다는 지적이 잇따랐죠. 휴식 권리를 보장하면서도 추가 전파를 막기 위해 꼭 필요한 변화라는 목소리가 높았는데요. 다시 코로나가 유행하는 지금 그때의 의지가 얼마나 실현됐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문화와 제도를 바꾸기 위한 적절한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